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1절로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8장 1절로부터 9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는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으니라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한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아멘.
오늘 제 메시지의 제목은 회복입니다. 제가 예배가 정상화돼서 우리 바울교회에서 처음으로 주일 저녁을 드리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 기도하는데 제 마음속에 오늘 이 본문이 감동이 됐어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개인들이 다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원치 않는 사업의 실패 등으로 인해서 심한 좌절과 실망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인생의 슬럼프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실패를 디딤돌 삼아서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을까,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보는가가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는 말인데, 낭패를 만났을 때, 실패를 경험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긍정인가 부정인가에 따라서 결과는 하늘과 땅처럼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보아야 회복이 가능한데, 지금 우리 바울교회가 또 코로나 바이러스 정국에 그동안 우리가 오랫동안 예배를 중단했었는데 공예배를 교회에서, 자, 우리에게 회복이 필요해요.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영적으로 지금 굉장한 슬럼프가 왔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회복이 필요한데 성경에 나오는 여호수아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회복될 수 있었을까요? 여리고 전투 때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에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고 정탐꾼들의 말만 듣고 전쟁하러 갔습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한 후에 교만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이성쯤이야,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아이성쯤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무모하게 도전을 했어요. 아이성은 인구가 12,000명 정도밖에 안 되고 전투할 수 있는 장정은 대략 3,000에서 4,000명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별거 아니다. 그리고 싸우기 좋은 지형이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충분히 이긴다. 그래서 정탐꾼들을 보냈는데 정탐꾼들이 2, 3천 명만 보내 싸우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말을 믿고 여호수아가 3,000명 보냈어요. 그랬더니 전투에서 보기 좋게 패하고 36명이 전사했어요. 아주 망했어요. 자, 여리고성을 징벌하고 얻은 전리품 모두를 다 그냥 잘 보관해라, 하나님의 창고에 들여놔라 그랬는데, 당시 유다 지파를 다스리던 중간 지도자 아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채 범죄하고 말았어요. 그죠? 슬쩍 했어요. 여리고성 정벌 도중 자신의 마음에 든 물건 몇 개를 훔쳐서 사유화했어요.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50세겔 나가는 금덩어리 하나를 몰래 훔쳐가지고 자신만이 알고 있는 비밀 장소에 살짝 감췄어요. 아무도 모를 줄 알았어요. 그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런 악한 행동을 전혀 보지 못할 것으로 알았어요. 여호와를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자신의 수준에 놓여 있는 사람쯤으로 그냥 방심하고 그렇게 생각해 버렸어요. 외적으로 볼 때 여러분, 아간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아간은 출애굽 2세대에 속한 신세대 인물인데 장래가 촉망되는 리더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 중대한 범죄, 이거 하나님이 보관하라고 그랬는데 그거 살짝 했는데 그 중대한 방으로 그는 그냥 한 방에 장래가 날아가 버렸어요. 이에 여호수아는 그 범죄 때문에 제비를 뽑았는데 아간이 뽑혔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자백을 받고 그와 그의 가족과 그의 소유들을 아골 골짜기에서 어떻게 했어요? 돌로 쳐 죽였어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인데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경험했던 회복의 과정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회복의 메시지를 우리가 적용할 것인지를 생각하길 원합니다. 첫째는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 있든지 회복의 첫 걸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여호수아는 옷을 찢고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무릅쓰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유대인들은 의복이요, 위에서 아래까지 통으로 짠 옷이기 때문에 이게 한번 쫙 잡아 뜯으면 그냥 뜯긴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이 옷을 찢도록 찢으면서 기도를 했는데, 자, 자신의 옷을 찢는 행위는 극도의 고통, 갈등 이런 걸 의미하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비하하면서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과오를 뉘우치고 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결단성을 가지고 옷을 찢었어요. 여호수아 7장 6절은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지금 하나님 앞에 아이성을 깐보고 덤볐다가 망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회복되는 첫 과정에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통렬하게 무릎을 꿇었어요. 여러분, 실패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주는 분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힘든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손을 잡아주시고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바울교회가 회복이 필요해요. 지금 여러분들 다 그 얘기하잖아요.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회복돼야 돼요. 회복돼. 나 그 얘기 골백번도 더 들었어요. <laughs> 그럼 우리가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교회를 회복시켜 주실 텐데, 그동안 잠깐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텐데 우리가 어떻게 회복되느냐? 우리 전체가 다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처럼 이렇게 먼저 우리가 옷을 찢으면 안 되니까 우리는 마음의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이 첫걸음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은요, 특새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 우리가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그래요. 자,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어렵게 하시지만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여호수아는 전쟁의 패인을 수적인 열세라든가 작전의 미숙이라든가 다른 곳에서 쉽게 찾을 수도 있었지만, 아니면 이번 전투의 패배를 거울 삼아서 병력을 증강한다든지 무기를 다듬는다든지 그래서 곧장 반격할 수도 있었는데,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게 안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무릎을 꿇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호수아가 발견한 것은 자신들이 패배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패배를 통해서, 이 실패를 통해서, 이 슬럼프를 통해서 여호수아가 직감한 것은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강력한 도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람이 막 폭풍우가 막 부는데 뿌리가 뽑힌 나무가 강에 둥둥 떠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 나무가 떠내려가다가 가만히 보니까 옆에 느티나무도 약하거든요. 근데 느티나무가 옆에서 그 강력한 바람에 폭풍우가 부는데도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떠나가면서, 야, 이 나무가, 야, 너는 이런 폭풍우에도 어떻게 뿌리가 뽑히지 않고 잘 버티냐? 그랬더니 버드나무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응, 나는 폭풍우가 불면은 머리를 숙이기 때문이야. 썰렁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머리 좀 숙이세요. 아멘. 예, 늘 부드러워야 돼요. 예? 자꾸 울리는 게 은혜입니다. 예? 여러분, 자꾸 우는 일이 생기는 거 그게 복이에요. 아멘. 이 눈이 그냥 바삭바삭 그냥 바삭바삭 말라가지고 잘 눈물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지금 심각한 거예요. 예? 자꾸 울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울리시면 울어야 되고요. 하나님이 흔드시면 좀 흔들려야 돼. 그래서 자꾸 이렇게 흔들어가고 이래야 하나님이 그 겸손 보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강해지려고 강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어떻게 강하게 만드셨느냐? 유연함을 주시고 적응력을 주시고 부드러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사람, 이 사람들이 회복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예. 두 번째는요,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슬럼프에 빠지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었어요. 그냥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T.S. 엘리엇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끝을 맺는 것은 시작하는 것과 같다. 끝나는 곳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래서 실패를 인정해야 돼요. 우리의 슬럼프를 인정해야 돼요. 내가 왜 영적인 슬럼프에 왔는지 이걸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 실패를 잘 매듭짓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다시 도전하기에 앞서서 노력한 것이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7장 25절로 26절에 결국 실패의 원인이 뭐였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간이라는 놈 잡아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놈이잖아요. 그리고 군사적인 전략이 없었다는 거야. 무대뽀로 얕보고 들어갔어요. 여리고성도 정복했는데 그까짓 아이성쯤이야. 생각도 안 했어요. 교만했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여러분, 잘 나갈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까딱하다 우리 겁나게 실수합니다. 우리. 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그때는 우리가 어려울 때는 자꾸 하나님한테 의지하고 하나님 음성 들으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잘 나갈 때는 나도 모르게 내가 먼저 나가니까 하나님 음성 안 들어요. 그래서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랬을 때 이거 뭐 긴 얘기인데 제가 줄여서 얘기할게요. 결국 뭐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무릎을 꿇었을 때 문제를 진단하게 되고, 그래서 여호수아가 바뀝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정탐꾼들을 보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지가 먼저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걸 기도를 잊어버렸던 거야. 그래서 기도를 회복해요. 그래서 아이성 정복에 나설 때는 3,000명의 군사만 보냈는데 이번에는 어마어마하게 보내죠. 그죠? 그러면서 방심하지 않고 그가 아이성 정복을 위해서 치밀하게 매복도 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요. 그리고 대비하고 공격하죠. 자, 하나님께 먼저 묻고 응답을 받은 다음에 진행했어요. 여러분, 자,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께 묻자. 하나님께 물으셔야 돼요. 사업하시는 장로님들, 집사님들, 하나님께 먼저 물으시길 바랍니다. 예, 너무 잘 나갈 때는요 안 물어줘요. 근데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여호수아가 깨달은 게 있었어요. 여리고성 승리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이기게 하셨어요. 믿기지 않는 전투였어요. 하나님이 하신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의 비즈니스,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 바울교회 부흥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 이런 교회 만든 거 특정한 사람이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깨닫고 그가 하나님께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오늘 보면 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그래요. 자, 여호수아가 바뀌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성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는 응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자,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깨달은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아멘. 여러분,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실패의 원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론은 똑같아요. 우리가 슬럼프에 빠진 다음에 실패한 다음에 하나님께 깨닫게 하시는데, 깨닫게 하시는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패배를 주시는 이유도 슬럼프를 주시는 이유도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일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세 번째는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붙잡는데, 말씀을 붙잡고 그가 회복의 힘을 얻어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자, 우리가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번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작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비록 실패의 자리에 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저는 우리 바울 가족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벼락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돼서 당신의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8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씀해요. 7장까지는 깨졌어요. 망했어요. 그래서 아간을 처리하는 것까지 끝났는데 8장에 와서 8장 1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래요. Then the Lord said to Joshua 그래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밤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걸 들어야 돼요. 여러분, 언제 회복이 일어납니까? 뻔한 얘기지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고 실패의 원인을 제거하고 분석하고 하나님께 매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 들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바울교회 말씀이 살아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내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제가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회복은 말씀을 붙잡을 때 가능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 바울교회는 말씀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대개 이런 말씀이 들려와요. 대개 세 부류의 말씀이 들려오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대개 그래요, 하나님이. 저도 이번에 와가지고요, 제가 아까 백조라고 그랬잖아요. 예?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시죠? 별로 안 그러신가 봐. 그런데 제가요, 속으로는요 무지하게 떨어요. 그래가지고 막, 예? 지금 야, 앞날을 생각하면 지금, 예? 막 고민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신 말씀이 뭐냐면, 제가 우리 교회에서 처음 그랬잖아요. 가나안 땅 출정식 메시지 했잖아요. 그죠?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 제게 주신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저 뒤에도 아멘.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리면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대개 들려주시는 음성은 똑같아. Don't be afraid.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응? Do not be discouraged. 그런 거예요. 용기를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 이 음성이 들려야 그 다음에 우리 힘으로 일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용기 주시니까. 예? 하나님이 하시는데 뭐. 그 다음부터는 제가 백조 아닙니다. 이제 저는 당당하게 하는 거예요. 이제 왜? 뒤에서 성령님이 밀어주시니까. 아멘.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그랬잖아요. 여호수아 1장 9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아멘이시죠? 여러분, 우리 바울교회 그 음성 듣고 세계로 달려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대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요, 그 다음에 주시는 말씀은 대개 똑같은 건 아니지만 제가 대개 이런 음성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일어나라고 그래. Get up. 너 일어나라 이거야. 언제까지 네가 주저앉아 있을래? 일어나라 그래요. 그죠? 실패했을 때 하나님이 주로 주시는 처방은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서 8장 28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벌떡 일어나래. 여러분, 영적으로 다 여러분 벌떡 일어나는 바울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십시다. 우리 바울교회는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야, 오늘도요, 나 너무 감동했어. 오늘 우리 재정 결산했는데, 야, 우리 회복돼야 돼 지금. 아멘. 야, 다 나오시지도 않았는데도요, 하나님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영적으로 일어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말씀을 못 잡을 때 하나님이 대개 무슨 말씀을 또 주시냐면요, 오늘 여호수아에게 그래, 다 네 손에 붙여줬다. 저도 그 음성 들었어요. 바울교회 10,000명이면 어떻고 13,000명이면 어떠냐? 신목사야, 내가 아니 신현모 목사라고 그럴게요, 정확하게. <laughs> 자, 신현모 목사야, 내가 네 손에 다 붙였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사업장을, 여러분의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이 기도하는 당신에게, 말씀 붙잡는 당신에게 하나님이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나가서 싸웠어요. 그래서 오늘 8장 1절에 아까 봤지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여러분이 하세요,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전주에 있는 사람들을 다 우리 바울교회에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이게 우리 바울교회입니다. 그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돼요. 세 번째까지 했어요. 네 번째는 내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자, 달라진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8장 3절로 4절에 보면, 자, 오늘 자, 다 같이 한번 해요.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서, 전에 3천 명이었어요. 3만 명을 뽑아서 밤에 보내며, 그 다음에 계속 시작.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그죠? 내 손에 붙였느니라 그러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붙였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매복해라. 네 스스로 준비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가 그냥 멀뚱멀뚱 눈 뜨고 앉아서 은혜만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하나님이 준비한 만큼 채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오늘 8장에 우린 9절까지 읽었는데 10절까지 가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자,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 앞에 아이로 올라가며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다고요? Get up early. 일찍 일어났다는 거야. 응? 아니, 여호수아가 지금 사령관이잖아요. 뭐 사령관이 굳이 일찍 일어날 필요 있어요? 병사들이 올라가면 되잖아. 그런데 여호수아가 먼저 아침에 get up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가 행동하는 리더십이라고 그래요. 우리 장로님들이 먼저 행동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이고 뭐 안수 집사님들이 알아서 하겠지, 성도들이 알아서 하겠지, 다 각 부별로 알아서 하겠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이미 먼저 하시지만 담임 목사가 먼저 행동하는 리더십, 나를 따르라 이래야 돼요. 예? 눈치 보고 뒤에 따라가면 안 돼. 먼저 앞장서서 앞에서 follow me 그러고 우리 장로님들하고 담임 목사가 먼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솔선수범하는 바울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의 역사는 탁월한 사람들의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는 어떤 사람이냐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사람들이 이룬 역사였어요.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 오늘 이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 은혜 주시지만 준비한 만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일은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회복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뭉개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주세요, 은혜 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솔선하고 준비하십시다. 아멘. 하나님 은혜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은요, 끝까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끝까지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말아야 돼요. 여호수아 8장 26절만 읽을게요. 자, 다 같이 한번 합니다. 시작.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그래서 여호수아가 단창을 든 손을 거두지 않았다. 무슨 장면이 기억나요? 그 전에 모세가 그래 시내산에서 기도할 때, 그때 모세가 두 손 들고 기도할 때 이겼단 말이에요. 아말렉과의 전쟁이 끝날 때까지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기도의 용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도의 손 내리지 마십시다. 결과가 이루어질 때까지. 제가 언젠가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저기 인디안들은요, 기우제를 지르면 반드시 비가 온대.
썰렁해요. 그 인디안들은 기도만 하면 반드시 기호제만 드리면 반드시 비가 온대. 왜 그런지 아세요? 비 올 때까지 기호제 드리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거. 여러분, 우리 바울교회는 응답이 임하는 교회인데 왜 응답이 임하는 교회냐면 우리는 응답이 올 때까지 손이 안 내려온 교회야. 아멘. 그래서 새벽이 부흥되고 기도가 부흥되고, 여러분 기도가 능력이에요. 아멘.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요? 신현 목사 무슨 힘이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성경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할 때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중에 죽은 다비다를 살렸어요. 스데반도 무릎 꿇고 기도하던 중에 순교했어요. 바울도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응답될 때까지, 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승리한 사람들을 보면 다 끝까지 기도한 사람. 따라하십시다. 끝까지 기도하자. 아멘. 그래서 I guarantee, 우리 교회는 반드시 개척교회부터 시작할 거지만은 우리 교회는 세계적인 교회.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 원 목사님 시절에도 대단한 교회였지만은 이제 챕터 3, 거긴 챕터 1이고 챕터 2 지나갔고 이제 저는 챕터 3니까 챕터 3에 우리 교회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 일어나서 사탄들을 기절시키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